잠시만.
오, hi요.
오, 어, 하요, 하요. 어.
아, Sple 이렇게 만나네.
야, 자, 방금 봤는데 이거 짱구머리시네요.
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약간 제가 학생 때부터 약간 빡빡이었어가지고.
아,
네. 어, 근데 하늘 나는 거 어떻게 함? 나도 하늘 날고 싶은데.
이거, 이거 돈 질러야 돼.
아, 돈 질러야 돼? 아, 험한 말 나올 뻔했네.
오, 아, 하셔도 되긴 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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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딱 이 서버에 대표적인 게 딱 이제 베, 여기 베드워즈랑 스카이워즈라고 하늘 싸움 싸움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아, 저 배드워즈는 뭔지 암. 그 침대 부수는 거잖아요.
아, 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그거 두 개를 해봅시다.
어, 아니면 말 편하게 하실래요? 그냥 형이라고 하실래요?
형!
어, 스프라!
어, 형! 형 잘!
겁나 반갑다. 아, 역시 말을 놔야 돼, 사람은.
와, 반갑다, 형. 와, 형.
사람은 말을 놔야지, 이렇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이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형 잘.
이게 알 수 없는 벽이 있다고. 이게 존댓말을 쓰면은.
<laughs>
이게 존댓말 딱 허물고, 이제 우리의 벽도 허물고. 어, 근데 이거 지금 내가 계속 먹고 있는데 나 혼자 먹어도 되는 거야?
아야, 이거 같이 복사돼. 더블 모 팀전에서는.
아, 복사되는 거야?
어.
아, 뭐 사야, 뭐 사야 좋은 거야?
아, 그거, 그거. 철이 많으면 돌검이랑 양털 한 세트.
근데 이거 영상으로 몇 번 봤거든요? 근데 이거 뭐야?
네.
양털, 양털, 양털 이거 설치할 때마다 그거 되던데? 백섭 되는 느낌 있던데?
뭐야, 뭐야. 아, 그거 핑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왕게임이라 그래요. 오, 잠시만. 제가, 제가 함정, 함, 함정 빼놨어요.
어디 감? 갑자기 없어졌네.
함정 빼놨어요.
잠만 오는데? 잠만 오는데요?
온다고요?
예.
잘하네, 다. 칼로, 칼로 패, 칼로 패, 칼로 패, 칼로 패. Nice.
어, nice!
Nice, nice.
Nice! 그냥 다 때려 부셔!
여기서 어그로, 어그로 핑퐁 하시면 돼요. 제가 갈게요.
어그로 핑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아!
Nice!
오!
Nice! 다 까버려, 그냥.
야, 그래도 Sple 한 마리 잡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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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형.
뒤를 부탁한다.
와, 형, 형 재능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재능이라고?
어, 형 재능 있는 것 같아. 형, 금 네 개 있으면 티엔티 하나 살 수 있어, 티엔티?
티엔티?
어.
잠깐만.
네.
어, 티엔티 하나 샀어.
어, 샀어, 샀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최대한 개겨볼게. 죽여, 죽여놨어, 죽여놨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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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설치해봐, 형.
어, 어떻게?
요, 요, 요.
어, 뭐 여기에 설치하라고?
밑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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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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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어, 아, 나 부쉈어, 부쉈어?
어, 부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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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어. 이제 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어, 부쉈어, 부쉈어. 이제 제, 어, 잠깐만. 우리 거 부쉈어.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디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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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 가슴. 어, 이거 생각보다 좀 정신이 없구나, 이게.
어, 좀 잘해 요새. 고인물이 어, 고인물 게임 됐어 이거.
아, 이제 또 이거 고인물이 늘었구나. 음.
잠깐만.
그럼 우리 스프리도 고인물인가?
나, 나 고인물까지는 아니고 그냥 물 삼다수 정도?
아, 오케이.
어.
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오.
오.
와, 찌찌 보소? 근데 얘 왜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laughs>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생겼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생긴 거야?
오늘 형은 눈동자가 파란색이네? 어, 나, 나, 나도 파란색이네.
어, 너도 파란색 아니야? 어.
<laughs> 나도 파란색이네.
<laughs> 팀킬은 안 되는구나.
팀킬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어, 내가 보여줄게 좀 이따가.
<laughs> 아, 어.
어. <laughs> 아, 아,
<laughs> 어, 알았어.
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 닌자 브릿지라고 형이 알려줄까? 나중에?
어.
아, 그래 알겠어. 아, 막았다. 이러면 티엔티가 필요한데 형.
어, 나 니 뒤에 있는데?
<laughs> 잠깐. 어, 나이스. 어, 형, 형 재능 있는 것 같은데?
어, 잡았는데?
진짜 잘하는데 형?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구세주 등장, 구세주 등장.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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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그 일로 오.
어, 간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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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근데 내 뒤, 아우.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형 티엔티 사오면 돼.
맞다!
어, 되나 거기?
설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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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우후!
어, 나, 나 대줬어.
두 손을 맞닿아야 박수가 쳐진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뭘 좀 알아요 역시. 어, 형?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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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나이스 나이스. 박수 박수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오케이.
짝짝짝짝짝짝짝, 그렇지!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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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스근하게!
스근하게 가자고.
까리봉삼하게!
<laughs> 개 많이 샀어.
이렇게, 이렇게.
엔더스톤이 방어하기 좀 좋거든, 단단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사십팔 개나 있어.
자, 이제 집으로 가자.
이런 거 깔끔하게 안 해도 돼. 어차피 지키기만 하면 되니까.
맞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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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까?
어?
오케이. 오, 좀 나빼던데 형?
잘하면서 그 브릿지 하는 거 잘한다. 아니, 보통 하나 집중하면 하나 못하지 않아?
아, 아 이제 마스터 마스터 했다는 그런 거지. 어.
아, 이제 숟가락 정도는 쓸 수 있는, 약간 어린애가 숟가락은 쓸 수 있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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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왔다, 여 뭐 왔다.
오, 잠깐 잠깐 잠깐. 깊이 만들어놨네. 잡을게. 잡았어 잡았어. 오, 자원 부자야 자원 부자야 자원 부자야. 철갑옷 맞추자.
어, 아까 죽어서 다 잃었어.
철갑옷 맞춰 철갑옷.
어.
금 하나 더 먹고 여기 여기 저기 금 하나 더 먹고 철갑옷 사면 돼.
어, 먹었어, 먹었어.
금 열두 개거든 철갑옷. 금 금갑옷 사면, 아니 철갑옷 사면 돼.
어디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길이어 볼래 여기?
이어보라고?
응, 응.
근데 나 브릿지 할 줄 모르는데?
아, 그냥 천천히 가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가면 돼. 어, 이렇게 하면 형 팀 킬 할 수 있어.
어떻게 하는 거지?
오케이?
아!
이렇게 때려지지 않아서 화염구로 팀 킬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보여주려고.
음, 알았어.
음, <laughs> 어, 화염구는 철 사십 개야 형.
그 Sple 채널이 몇 세 이용가지? <laughs>
<laughs> 전체 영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안타까워, 안타까워.
안타깝네. 어딨어?
<laughs>
<laughs> 네가 안 보인다, 야.
모두 중. 이판, 이판 형 이길 수 있겠다.
어, 뭔가 가능성이 보이는데?
어, 뭔가 지금 굉장히 좋아.
하이, 한국에서 하이픽셀 슈퍼급으로 잘한다는 스플이랑 함께해서 그런가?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너무 그건 띄워준 거긴 한데.
음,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요.
음, 빨리 와. 아, 아, 늦었네.
<laughs> 아유, 조금 늦었어.
아, 늦어버렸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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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자원이 많아. 보투 할 수 있는 자원이 있어. 이거 터지고 게임 져, 형.
알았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아, 할 말이 없네.
<laughs> 레드부터 갈래? 아까 우리한테 까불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네, 그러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모기가 귀에서 앵앵대면은 모기 잡아야지.
어, 자, 잡아야지, 잡아야지.
어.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 트랩 있어, 형. 하나, 하나 빠뜨렸어.
뭐야, 쟤 뭐, 쟤 뭐야?
트랩 빠뜨렸어. 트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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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랩이란 거야, 트랩.
<laughs>
어, 쟤 하나, 하나, 하나 튕겼, 하나 튕겼다, 하나 튕겼다, 형.
잡았다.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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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수 나이스 깔수.
어, 둘, 둘 다 잡았어, 둘 다 잡았어, 둘 다 잡았어. 빨빨빨빨빨빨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자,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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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와!
없애면 돼, 없애면 돼. 이런 거 이런 거 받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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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받아.
야, 야, 집 지키러 가자, 집 지키러 가자, 집 지키러 가자.
어 형 형 이제 탈북하면 자원 다 넣고 그냥 떨어지면 돼. 그러면 집으로 바로 가자. 리스폰 돼.
어, 함정 발동됐대.
도라, 도라이 새끼 왔거든? 얘 어디 갔냐?
갔다, 야. 갔어, 갔어. 떨어졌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아!
우리 아 아 형 점프 시켜줄라 했는데. 아.
그래, 그랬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음.
아 나 형 이제 봉봉 봉봉 한번 태워주려고 이게 화염구 봉복할 수 있단 말이야.
음. <laughs> 음.
어 잠깐만 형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어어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거 터졌어?
어, 나이스. 어 터졌어. 내 유품 중에 에메랄드 여섯 개가 있을 거야.
어, 이걸로 뭐 할까?
다이아갑옷 사 다이아갑옷. 얘 간다 형. 얘 간다. 얘도 활 있어 형. 얘 활 있거든. 오면 안돼 오면 안돼 오면 안돼 오면 안돼. 형이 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얘 못하는데? 화염구 저쪽으로 쏘네. 나처럼 쏴야 했는데 형 맞지? 아까 잘 쐈잖아.
음, 넌 잘 쏘더라.
음. 어.
가면, 저거 뭐임? 손에 들고 있는 거. 어, 뭐야?
형, 형, 앞에, 앞에 계속 때, 앞에 계속 때, 계속 때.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하나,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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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아, 뭐야. 아, 저렇게 되네. 세 개 다 썼는데?
<laughs> 아, 잠시만.
<laughs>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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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아!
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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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홀리 씨!
오, 보여주나, 보여주나? 재능추 깔수, 재능추 깔수.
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형.
아니, 잠깐만. 이거 남 탓은 아니지만, 아까 전에 화염구로 나 안 죽였으면 우리 이겼음.
<laughs> 아, 맞아.
음, 진짜.
미안, 미안해. 아니, 아니, 형이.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빌드업이 되네.
음, 이제 형도 이렇게 막 친구들이랑 핫픽하다가 팀킬 말을 이렇게 조지면 돼.
아. 음. 근데 내 친구들 마크 안 해.
아, 그래?